2월 10일 거룩한 슬픔이 필요한 시대. 요엘 1장 13절에서 20절 말씀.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옷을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이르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곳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소란하니 이는 꼴이 없음이라. 양떼도 피곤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니 불이 목장의 풀을 살랐고 불꽃이 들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슬픔 속에 부르짖어 기도하며 회개해야 하는 때를 놓치지 않게 합니다. 전능자는 히브리어로 샤다이인데 샤다이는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시는 분, 불의를 행하지 않으시고 정의와 공의를 굽히지 않는 분, 심판하시는 분으로 묘사된다. 인생을 살아가며 슬픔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보통 어떤 일에 실패했을 때, 가족이나 건강, 재산을 잃었을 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런 때보다 더 슬퍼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첫째, 예배 생활이 무너졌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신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슬퍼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으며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리지 않을 때 얼마나 슬퍼하고 계십니까? 둘째, 기도하지 않을 때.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고 외쳤습니다. 그날이 이르면 성전에서도 기쁨과 즐거움이 사라지고 가난과 궁핍이 극심해지며 심지어 가축들도 고통을 당한다고 말했습니다. 선지자는 그날을 앞두고 슬픔 속에 금식하며 기도하라고 촉구했고 자신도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셋째, 회개하지 않을 때. 죄의 문제는 절대 시간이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그냥 덮어지고 사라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반드시 회개해야 합니다. 눈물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며 자기 죄를 슬퍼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죄에서 떠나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다시 같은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 슬픔의 이유와 목적이 달라야 합니다. 바른 신앙생활이 무너졌을 때, 죄에 대해 둔감해졌을 때, 다시 오실 주님을 영적으로 깨어 기다리지 않고 있을 때 슬퍼하십시오. 그 슬픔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며 천국을 소유한 자의 특권입니다. 슬픔 속에서 기도하고 회개할 때 신앙이 성숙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무너질 때 즉시 눈물로 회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